오늘의 선풀! 안녕하세요. 저는 대문밖장난감의 장덕대입니다. 여러분들이 도와주신 덕분으로 지난 영상이 좋아요가 1000개가 넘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메가스콜피오는 군용 컨셉으로 바꾼다고 했었는데요. 이번 주 안으로 메가스콜피오는 군용 컨셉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약속이라는 게 이렇게 무섭습니다. 이번 주에 집에 있는 모든 로봇들을 쫙 깔아서 보여드리기로 했고요. 메가스콜피오는 군용 컨셉으로 바꿔서 보여드리기로 했습니다. 오늘 영상의 좋아요가 1000개가 넘으면 파워캐치완다 플래시를 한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봐도 오늘 영상이 어떤 영상인지 다들 아실 텐데요. 파워캐치완다! 프로본 월드! 터보본의 다이빙룸, 망치본의 공구룸, 레일본의 스테이션룸, 거즈본의 레스큐룸, 프로본 월드 4종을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터보본입니다. 망치본입니다. 레일본입니다. 거즈본입니다. <laughs> 컨테이너, 구속, 프로본, 버그본, 스티커와 설명서. 프로본 스티커까지 한번 전부 다 붙여봤는데요. 스티커 붙이기 굉장히 힘드네요. 자, 일단 컨테이너 박스를 이렇게 열고요. 이렇게 위에다가 출발대를 여기다 꽂아주면 드라이빙 룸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드라이빙, 네, 이렇게 레일이 있고요. 위에는 큰 계기판이 있고 밑에는 이렇게 운전석이 있죠. 스케이트보드까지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 터보본입니다. 망치본의 버그본입니다. 이렇게 돌리면 돌아가죠. 이게 뭐죠? <laughs> 이게 뭐죠? 뭐 그냥 굳이 여기서 안 돌려도 잘 돌아갑니다. 자, 여기에 이 스케이트보드를 이용을 해서 터보본을 날리는 거죠.
망치본 공구름 컨테이너 전부 다 스티커를 붙여서 왔습니다. 여기에 벤치 있고 톱 있고 드라이버 있고 뭐 다 있죠. 그냥 망치본의 공구름입니다. 와, 공구름 뭐 요렇게 생겼습니다. 망치본 피규어입니다. 와, 굉장히 귀엽네요. 망치본. 레일본의 버그본이죠. 와, 귀엽습니다. 톱은 보시면 네, 요렇게 꺼낼 수가 있습니다. 톱을 여기다 꽂은 다음에요. 자, 톱을 여기다 이렇게 꽂은 다음에 자, 이거를 왔다 왔다 갔다 하면 이렇게 통나무를 자른다고 하네요. 자, 통나무가 잘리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톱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통나무는 잘리는지, 자, 통나무는 과연 언제 잘릴지. 장덕대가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톱질을 해봤지만 통나무는 잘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망치본을 여기다가 놓으면 <laughs> 이렇게 날릴 수가 있다고 합니다. 후! 오오오! <laughs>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톱. 그래서 레일본입니다. 지하철 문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레일이 지나가는 레일 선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고압전류가 흐르는 이런 판때기도 있고요. 뒤쪽에는 또 다른 지하철이 이렇게 지나가는 지하철 문이 또 있죠. 승강장입니다. 레일본이고요. 굉장히 귀엽죠. 거즈본의 버그본입니다.
엘본 출동! 출발! 출발! 자, 지하철 위에다가 이렇게 꽂으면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거 되게 위험한데요, 그죠? 왜 이런 위험한 짓을? 요 고압전류가 요 위쪽에는 흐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요렇게 빼주고요. 요렇게 다 담아서 레스큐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수술대에 조명도 있고요. 와, 요렇게 심장박동이 뛰고 있는 요런 것도 있고요. 자, 시력검사하는 것도 있고 뭐 약상자 같은 것도 있고요. 거즈본입니다. 터보본의 버그본입니다. 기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즈본 일단 첫 번째로, 자, 수술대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조명을 이렇게 각도를 맞춰서 비추고요. 거즈본이 살아있죠. 이렇게 되면 죽은 거. <laughs> 죄송합니다. 두 번째는 거즈본을 여기 위에다 꽂아줍니다. 자, 꽂아준 상태에서 거즈본을 누르면 짠, 짠, 거즈본의 엑스레이를 이렇게 찍을 수 있고요. 이렇게 주사기를 빼주면 발사대가 나옵니다. 자, 거즈본을 위에다 얹어주고요. 발사! 컨테이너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죠. 주사기 닫아주고요. 주사기 뽑아서 주고요. 조명. 이 네 가지의 룸들을 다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연결을 해볼까요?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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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을 할 수도 있고요. 요렇게 연결을 했을 경우에는 컨테이너 박스가 열리지가 않습니다. 보관용으로 요렇게 연결을 하면 공간을 많이 줄일 수가 있겠죠. 자, 전시용으로 연결을 할 때는 요렇게 길게 연결을 해줍니다. 가로로 길게 연결을 하면 망치본이 됐지요. 망치본, 망치본,
레일본,
레일본,
거지본,
거지본, 터보본, 망치본이 됐지요. 터보본.
터보본의 드라이빙룸, 망치룸의 공구룸, 레일본의 스테이션룸, 거지본의 레스큐룸. <laughs>